꽁돈은 내게 아니라 그랬어.
네.
들어온 만큼 나간다고 돼 있잖아요.
네.
그러면 남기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잘 지내셨죠?
네.
선생님, 사실 저는 이제 지갑을 들고 다니는데 지갑 상태가 사실 막 좋진 않아요.
음. 음.
근데 이제 <laughs> 이 선생님께 이제 좀 지갑 관리법을 한번 여쭤보고 싶어서 어떻게 하면 좀 지갑을 잘 관리하면 금전이 좀 들어올 수 있을까?
바꿔요, 그러면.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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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분들이 지갑은 되게 소중하게 생각하실 거예요.
네.
지갑에 뭐만 묻어도 닦으시고 다 그러죠.
네.
근데 지갑은 뭐가 들어오고 나가지?
돈.
돈. 돈이 있어야 지갑도 있는 거고, 지갑이 있는 이유는 돈을 넣으라고 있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돈이 들어오기도 하지만 돈이 도망가고 날아가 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갑을 어떻게 사용하면 그나마 좀 새는 금전을 막을까, 막을 수 있을까, 제가 오늘 그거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지갑을 보면 사람들이 요즘 영수증 안 괜찮아요, 안 주셔도 됩니다, 핸드폰으로 띡띡 다 오잖아요.
맞아요.
그죠? 그래도 꼭 영수증을 챙기시는 분들이 있고, 또 가계부나 생활 그런 거를 또 쓰시는 분들도 영수증을 챙기기도 하시지만, 챙기는 건 좋은데 지갑에는 좀 넣지 말아주세요.
네. 네.
어, 영수증은 뭐예요?
오, 이유가 뭘까요?
돈 쓴 흔적이잖아.
맞아요.
그죠? 지갑은 돈을 넣는 공간이어야만 해요. 근데 영수증을 지갑에 넣게 되면 돈 쓴 흔적의 기록이 있기 때문에 돈도 자꾸 나갈 일이 생겨요. 쓸 일이 생겨.
음, 네.
그래서 영수증은 따로 넣어라. 지갑에 넣지 마시고 좀 그렇게 좀 하셔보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영수증 괜찮습니다, 영수증 주지 마세요 그러거든요. 그러니 영수증은 지갑에 챙겨 넣지 마셔요. 그리고 또 구겨서 넣으시는 분들이 있고, 이렇게 반 접어서 넣으시는 분들이 있고, 또 뭐 이렇게 예전에 뭐 우편 뭐 편지 쪽지 하듯이 이렇게 어?
네. 아,
해서 뭐 하트 모양 뭐 이렇게 만들어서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절대로 돈은 구겨 넣으면 안 돼.
네. 어,
생각해봐요. 누가 나를 자꾸 구겨.
네.
그럼 나 기분 어때?
안 좋죠?
기분 좀 더럽지 않을까?
음, 맞아요.
그죠? 짜증나고 쟤 나를 지금 뭘로 생각하는 거야?
어,
돈도 그래요.
음,
돈도 나를 어떻게 대해주냐에 따라서 어, 쟤는 나를 인정해줘. 쟤는 날 좋아해줘.
음,
날 예뻐해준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 쟤한테 갈래 그래요. 그래서 옛날 어른들이 이런 말 했죠. 아니 돈이 무슨 발 달린 것도 아닌데 왜 자꾸 돈이 잡히질 않고 도망가는지 모르겠다는, 돈도 기분이 있어.
음,
사람하고 똑같은 말이야. 나를 어떻게 잘 대해주고 소중하게 여겨주냐에 따라서 지갑에 돈이 들어오는데, 그냥 여기도 넣고 저기도 넣고 그냥 급하다고 이제 잔돈 받으시면 그냥 막 집어넣어 버리거든요.
음,
뒤죽박죽.
그러면 돈도 안 들어와. 들어올 돈도. 그리고 돈 지갑에다 넣으실 때요. 지갑에 이렇게 돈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 돈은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아, 할머니가, 아,
안으로 들어가시게. 왜? 밖으로 이렇게 넣으면 방향이 어디로 돼 있어요?
바깥으로.
그럼 나가야 되잖아.
아,
안 나가게 하려면 이렇게 넣으셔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오만 원, 만 원 막 섞어 넣지 마시고 오만 원권은 오만 원권대로, 만 원은 만 원권대로, 천 원은 천 원권대로 뭐든지 가지런히 넣는 게 좋아요. 그래야 금전도 들어오고 나가더라도 꼭 써야 될 때만 나가게 되는 결과가 생기고, 또 우리가 반지갑 쓰시는 분들이 있기는 해요.
네.
반지갑 쓰는 건 좋으신데 돈이라도 가지런히 넣고 쓰셔라. 우리가 또 꽁돈 생기시는 분들이 있어. 내가 이만큼의 수입이 아니고 이만큼이 들어올 돈이 아닌데 들어왔을 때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는 써버리세요. 옛말에 꽁돈은 내게 아니라 그랬어.
네.
들어온 만큼 나간다고 돼 있잖아요.
네.
그러면 써버린 흔적을 남기세요, 여러분들.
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는 불효도끼를 하시든 아니면 가가지고 그냥 옷이라도 사시든, 그러면 그 돈은 좀 유지가 되실 거예요.
꽁돈 때문에 제가 큰 돈이 나갈 수도 있겠네요. 그 잘 안 쓰고 모아두다가.
음, 그 얘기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다뤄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할머니. 네.